지역 개발을 촉진합니다. 관광 자원을 활성화합니다. 의령 낙동대교. 쌍용의 기술력이 경남 내륙의 얼굴을 바꿉니다. 쌍용건설 의령 낙동대교. 쌍용건설은 고속도로, 철도, 지하철, 항만 등 풍부한 시공 실적과 월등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남 내륙 지역 균형 발전에 기여할 함양 울산 간 고속국도 십사 호선, 함양 창녕 간 제십일 공구를 수주했습니다. 총 연장 육 점 사사 킬로미터의 십일 공구는 주관사인 쌍용건설을 중심으로 총 여덟 개의 건설사가 시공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함양 창녕 십일 공구는 터널 여섯 개소 총 삼천사백팔십일 미터, 교량 일곱 개소 총 천육백육십 미터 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랜드마크인 경사고 조주탑 사장교인 의령 낙동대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주요 구조물 공사인 터널은 여섯 개소로 나틈 공법을 적용해 시공됩니다. 교량 총 일곱 개소 중 여섯 개소는 이엑스 거더, 디알 거더, 비아이비 이엑스 거더 등의 상부 형식을 적용해 시공됩니다. 또한 함양 창녕 십일 공구의 주 교량인 의령 낙동대교는 환경훼손 최소화를 위한 친환경 교량 설계를 위해 약 사백 미터의 폭을 가진 낙동강 내의 기초 설치를 배제하고 최적 경간장 확보를 위해 십이 도 기울어진 경사구 저주탑을 설계함으로써 접속부를 포함한 총 연장 일 킬로미터, 주경간장 삼백칠십 미터에 달하는 국내 최초 경사구 저주탑 사장교로 경남의 랜드마크로 탄생할 것입니다. 의령 낙동대교 건설 공정. 경사고 저주탑 시공을 위한 교량 건설의 첫 단계로 대구경, 현장 타설 말뚝 등을 시공하여 지반을 견고히 합니다. 그 위에 기초 콘크리트를 시공한 후 주탑 하부 및 주탑 가로보형 강제 동바리를 시공합니다. 경간장 확보 및 경사 주탑의 균형을 위해 삼 방향으로 뻗은 주탑 하부 기둥을 크레인을 이용 강제 거푸집을 사 미터 단위로 일 노트씩 상승시켜 정밀 시공이 필요한 삼 방향 주탑 하부 기둥을 완성합니다.
주탑 가로부는 주탑 본체에 가시설 및 강제 동바리를 설치해 단계별로 시공합니다. 주탑 상부 및 정착부는 쌍용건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난이도 경사 주탑 시공을 auto climbing form과 타워 크레인 그리고 버킷을 이용하여 정밀 시공합니다. 주탑과 함께 시공되는 상부 거더에는 에프에스엠 및 에프씨엠 공법을 적용합니다. 에프에스엠 공법은 하부 지지용 강제 동바리 설치, 외부 거푸집 설치, 철근 및 쉬스관 설치, 콘크리트 타설 순으로 진행됩니다. 에프씨엠 공법에는 폼 traveler가 설치되며 일 세기를 삼 미터 단위로 시공합니다. 주탑 및 상부 거더를 시공하면서 일 주탑 오십이 개소, 이 주탑 삼십 개소의 엠에스 케이블을 병행 시공합니다. 최종적으로 양방향에서 시공한 상부 거더가 만나는 키 세그먼트 시공을 마치면 사장교가 완성됩니다. 스마트 고속도로 실현, 함양 창녕 십일 공구. 사람 중심의 스마트 고속도로 실현을 목표로 네 가지 스마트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. 아이씨티 기술을 활용한 첨단 도로 인프라 및 도로 정보 기술 시스템을 구축하였고, 연속 터널 안전 강화를 통한 사전 예방 방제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. 또한 비아이엠을 이용한 현장 관리 솔루션을 구축하였으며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유지관리 계획을 구축하였습니다. 아울러 낙동강의 대표 명소가 될 수 있도록 특화된 경관 조명을 적용합니다. 안전, 품질 최우선을 기업 철학으로 국내외 현장에서 명품 건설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쌍용건설. 세계가 인정하는 쌍용건설의 기술력으로 탄생하는 함양 창녕간 고속국도와 의령 낙동대교. 당 현장 전 직원은 안전 품질을 최우선으로 무재해 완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